아침 8시 21분 똥글이 탄생. 지금은 감염병동에 와 있는데 목이 너무 말라요. 밑에는 회음부는 정말 찢어질 것 같은 고통. 남편 없이 여기서 하루 있어야 돼요. 왜냐면 오늘이 제가 격리 해제일이거든요. 그리고 12시까지 소변 보라고 했는데 안 마려워요. 똥글이는 3.2kg 자연분만. 새벽 1시부터 진통이 규칙적으로 와서 혼자 버티다가 구급대원 오셔서 갈 수 있는 병원을 알아보니까 안동병원밖에 없다고 해서 새벽 4시 반에 구급차를 타고 안동병원으로 출발을 했어요. 근데 구급차가 그렇게 흔들리는지 몰랐어. 그래서 1시간 20분 정도 가는데 구급차 안에서 눕지도 못하고 진동 겪으면서 토 2번 하고 6시 30분에 안동병원 그리고 바로 음압병실 가서 내진을 했는데 한 5, 60% 열렸다고 해서 원래 코로나 확진 산모는 자연분만 안 하고 제왕절개 하는데 5, 60% 열려가지고 자연분만을 하게 됐죠. 너무 많이 열려버려서 무통주사도 못 맞고 그대로 이제 진통을 겪었어요.
찍었어요?
네.
동영상? 오케이. 축하. 위에 분만 해결했는 거 무영등 아니거든 그거. 빛이 회절이 안 돼, 회절이 안 돼. 그 별로 안 좋은 거지. 미저트는 딴 가위 없어요. 아까 보여주면 돼, 보여주면.
동글아, 동글아.
오케이.
21분에 동글이가 태어나고 태반 꺼내고 후처치 하는데도 너무 아팠어. 그냥 진짜 둘째는 없어요. 너무 아팠어. 동글이 얼굴도 기억이 안 나요. 동글이도 PCR 검사를 해야 돼서 인큐베이터에 들어가야 돼가지고 잘 있을지 걱정이에요. 원래 12시까지 소변 봐야 되는데 지금 6시거든요. 엄청 늦게 소변 본 건데 적당하게 잘 봤어요. 그래서 소변 안 나오면 소변줄을 꽂아야 되는데 아까 출산할 때 한 번 꽂았는데 진짜 너무 아프더라고요. 팔에도 힘을 너무 많이 줘서 달달달달달달 거려요.
안동에서의 병실 생활이 2박 3일간 병실 생활이 끝났고 이제 퇴원 수속하면은 애기 만날 수 있대요. 누구 닮았을까요?
아니, 핸드폰 울려 있어요.
<laughs>
네, 그 손지원 애기 데리러 왔거든요.
네, 잠깐만요.
네.
잘 잤어? 잘 잤어? 아, 아이고. 엄마야. 깜빡깜빡하네. 응? 아이고, 저 아는 부사, 아는 부사.